어제 새벽 소주와 라면을 맛있게 처먹고 챙세비를 육성하다가 그만 잠이 들고 마는데.
소리 기억이 잘 안 나. 이것도 왜 레전더리야? 이거 레전더리보다 에픽에 드랍 한 줄이 더 좋은 거 아시죠? 드랍을 띄워가지고 작품을 잡아야 되거든요? 일단 노멀 작품을 잡아서, 어? 있네? 뭐야? 왜 있지? 이거 언제 <laughs> 먹었어? 카오스 누가 잡아줬나? 아, 누가 카오스를 잡아줬네. 누가 잡아줬어?
누구인가?
어제 대호씨야? 리부트는 이렇게 장신구가 잘 떠서 카오스를 못 잡아도 꾸준하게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 떠요.
카오스 작품 잡아주실 분. 카오스 작품! 야, 좋아.
그러면 오늘은 나도 모르는 사자왕이 뚫려 있으니까 장미정원 퀘스트를 깨가지고 고피아 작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요?
굳이 안 해도 되는데 하는 이유는 스타포스 수치가 올라가면 유니온 전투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코인 수급이 빨리 된다. 알겠냐?
이렇게 퀘스트를 완료를 하고 장미정원 상자라고 있어요. 이거를 까가지고 이피아의 장신구를 많이 얻는 게 중요한데, 야, 하나 떴다. 하나. 이런 거는 어디다 발라야 되지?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부위는 레벨 130제가 넘어가는데 장신구야. 거기에 해당되는 게 데아시두스 이어링이라고 있어요. 핑크빈이나 자쿤 벨트에 발라도 좋고 아니면 펜살 망토에다가 발라도 좋아요. 나머지 부위는 수상한 큐브로 올리거나 토드 같은 거 해가지고 옵션을 맞추는 게 좋죠. 여기 장미정원 끝냈으니까 여기 온 김에 사자왕 보스 입장 퀘스트도 여기서 할 수 있거든요. 그레이벌처 222마리. 더러워진 기사의 주문서를 얻으면 되는데 이게 되게 안 떠요. 캐슬 골렘을 잡다 보면 마법사 관련된 장신구 레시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발레온을 잡을 수 있는데 지금 레벨하고 지금 수공으로는 이지 발레온도 좀 되게 오래 걸립니다.
귀청다리님 하드 발레옹 감사합니다. 디킬님 회랑에서 사냥해줍니다. 겸사겸사 파플라투스 길 뚫기도 해줍시다. 지인 찬스로 노말롤타비스도 깨줍시다. 다음은 아카이럼 섬 행퀘스트인 크로스헌터를 2챕터까지 깨줍시다. 지금 하고 있는 건 1챕터입니다. 겸사겸사 노말 매그너스 선행 퀘스트도 깨줬습니다. 판테온 를 타고 리프레로 와서 나머지 2챕터를 마저 깨줍니다. 그러면 이런 반지를 얻을 수 있는데 11성 해주면 유니온 전투력 개꿀띠 이벤트 상점의 성향비약도 사서 매력 올려줬습니다. 장미꽃 한 송이를 캐줍시다. 이렇게 포켓 슬롯도 늘리고 펜던트 슬롯도 늘렸습니다. 보스 장신구인 영생의 돌을 얻기 위해 힐라를 잡았지만 영상 쓰레기돌은 안 나왔어도 추억 괜찮은 신발을 얻었습니다. 이 정도면 레벨 200까지는 거뜬할 것 같습니다. 루디브리엄 취하층에서 레벨 135까지 찍고 카오스 혼테일 지인 버스를 받았습니다. 도와주신 면제군님 감사합니다. 목걸이, 반지, 귀걸이, 보스 장신구 3개 다 떴습니다. 이것들 스타포스 11성 작업해줍니다. 10성과 11성은 성능 차이가 별로 없지만 유니온 전투력이 올라가서 저는 11성 해줍니다. 11성 해줍니다. 11성 해줍니다. 11성 해줍니다.
작작 처먹고 올라가라고 돼지 새끼.
데스티니를 잡으면 해적 얼굴 장식 레시피가 뜹니다. 해적이 본캐인데 유니온 하시는 분들은 사자왕 깨고 140까지 여기서 육성하세요. 한 군데에서만 사냥하기가 좀 지루해서 저는 황금사원 퀘스트를 깨줬습니다. 여기서 빨간 도깨비가 전사 얼굴 장식 레시피를 줍니다. 레벨 140부터 핑크빈 선행 퀘스트인 시간의 신전 길 뚫기를 했습니다. 이걸 하는 이유는 카오스 조금 이 벨트도 안 주고 노말족 나도 영생 쓰레기돌을 안 줬기 때문입니다. 아카이럼 선행 퀘스트도 깨줍니다. 아까 크로스 헌터 2챕터까지 깬 거에서 이어지는 겁니다. 대략적인 스토리는 크로스 헌터라는 무능한 병충 집단이 호구 용사 한 명을 꼭 뱀으로 붙잡고 거의 무보수로 부려먹는다는 내용입니다. 노말 아카이럼 도와주신 면제군님 감사합니다. 바로 11성까지 올려줍시다. 다시 시간의 신전 길 뚫기를 해줍니다. 이거 하면서 가면들 모아줍시다. 레벨 150 찍고 이벤트 파크셋 받아줬습니다.
나 때는 말이야. 이런 것도 없어가지고 시간의 신전 7방씩 때리고 그랬는데.
핑크빈 길 뚫기는 다 했지만 마땅히 사냥할 곳이 없어 여기서 쭉 사냥했습니다. 레벨 155를 찍고 노말 매그너스 지인 버스를 받았습니다. 도와주신 머슬주님 감사합니다. 시간의 신전에서 레벨 160까지 찍고 노말 핑크빈 버스 받았습니다. 도와주신 만찌니님 감사합니다. 수상한 큐브로 잠재를 뽑아줍니다. 은근히 시간이 많이 걸려서 INT 또는 마력 관련 한 줄 뜨면 대충 스탑했습니다. 나머지 11성 못 달은 부위 다 11성 달아줍니다. 미래의 문 반응 높은 곳에서 사냥해줍니다. 이 지역에서 정식 기사 A는 도적 130제 펜던트 레시피를, 상급기사 A는 법사 130제 얼굴 레시피를 줍니다. 레벨 170을 찍고 하우스 핑크빈 버스를 받았습니다. 도와주신 햄버거 조카님 감사합니다. 아까 못 먹었던 벨트를 먹게 돼서 잠재는 대충 INT 3%, 스타포스는 11성까지 해줬습니다. 이제 아이템 세팅을 가지고 200까지 쭉 달릴 생각입니다. 황혼의 페리움 각이 180전까진 상급기사비를 잡았습니다. 상급기사비는 한 대 때리면 이프리트를 소환을 해서 맵의 몹들이 가득 채워집니다. 이것 때문에 황태전까진 여기가 제일 빠른 것 같습니다. 레벨 175를 찍고 하드 매그너스 버스를 받았습니다. 도와주신 햄버거 조카님 감사합니다. 아까 노멀 매그너스에서 못 먹은 견장을 여기서 먹었습니다. 아쉽게도 타일런트 망토는 뜨진 않았습니다. 유니온 전투력을 위해 11성까지 해주고 180까지 상급기사비 잡다가 180부터 황혼의 페리움 적막한 바위길에서 사냥했습니다. 여기서 190까지 무지성 정규 뿌리기 했습니다. 190 되면 전구 클릭해서 새로운 마을에서 온 편지 클릭해서 경험치 받아줍니다. 그리고 200까지 사람 없는 재벌엠의 고원 버닝 높은 곳에서 무지성 정부했습니다. 레벨 200을 달성하고 이지 매그너스를 잡아 5차 전직을 한 다음 그렇게 쩔어준다는 라라 극딜을 하드 갈레온으로 테스트. 혹시나 했는데 라라는 방패 착용이 가능하네요. 리스 항구에서 사각나무 방패 사서 스타포스 수치 5성 떠올려줍시다. 라라의 스타포스 수치는 233이고 유니온 전투력은 975만 되네요. 이벤트로 준 코어 gemstone 다분해서 교환 가능 gemstone으로 바꿔먹으면서 라라 육성은 마무리하겠습니다.
강해졌군. 메이플 월드의 사람들은. 하지만 검은 마법사를 이길 수는.